더욱 증가합니다. 불안이 커질수록 더 많은 돈을 저축하고 보험에 가입하고 운동을 하고 자녀들을 통제하는 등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서 안정을 확보하고자 애씁니다. 그러나 아무리 애써도 인간의 불안함의 근원인 두려움을 잠재울 수는 없습니다. 불안의 원인이 되는 두려움은 영적 견고함을 갖지 못한 모든 인간이 어쩔 수 없이 경험하는 근원적인 감정입니다. 이 불안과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의 의존과 보호의 근거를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열고 닫는 것, 다윗의 열쇠를 누가 가지셨냐고요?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오늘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우리의 주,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습니다. 유일하신 그분에게 나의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기면서 하나님, 이 모든 상황에서 열어주소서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도우심 속에서 다시 한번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불안에서 벗어나기 위해 애쓰는 모든 일들이 무력함을 깨닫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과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두려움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함께 묵상에 참여해주신 성도에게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내일 모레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